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3주를 더 또 인터넷 강의로 여러분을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글쎄요, 이번 학기 내내 인터넷 강의를 할 수도 있겠고요. 환경이 좋아지면 이제 3주 후에 여러분을 또 만나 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결정을 이렇게 내릴 수가, 이렇다 저렇다 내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어떻게 강의를 듣고 계시는지 또 이렇게 토의 사항들 이런 것들을 좀 들어가 보니까 강의를 한 번도 듣지 않은 분들도 여러분이 계시고요. 또 토론에 참여를 전혀 안 하시는 거예요. 수업을 제가 6개를 찍는데 참여를 이렇게 하지 않는 반은 전문대학원이 이제 처음이에요. 오히려 전문대학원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반응해야 되고 노력하셔야 되는데도 그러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목회적 일정도 바쁘고 그러시겠지만 여러분 강의를 열심히 들으셔야 되고요. 또 제가 그것은 출석은 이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강의를 들어야만, 또 처음 듣고 끝까지 듣지 않으면 안 듣는 것으로 이렇게 저에겐 떠요. 그리고 그것은 이전처럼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영역이 없어요. 여러분이 듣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전산에서 여러분의 성적을 F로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이번 학기 좀 임해 주시고요. 학교는 계속해서 교육부에서는 과제들을 계속 점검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학습에 차질이 없도록 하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토론하고 글을 올리고 반응하는 것들을 모두 점수에 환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전과는 좀 상황이 다르고요. 이전에는 제가 후속하게 모든 분들에게 좋은 점수를 드렸지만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긴장하시고 또 인터넷 수업이 이렇게 파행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우리 함께 노력을 해가는 모습들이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조만간에 우리 조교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그룹도 좀 나눌 것이고 그룹별 토의도 좀 할 수 있게 시스템을 좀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 책들을 제가 이제 읽어야 될 책들도 그룹에서 함께 토론하고 읽고 또 올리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발제를 할 수 있는, 인터넷으로 발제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시간들도 마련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또 과제를 나중에 이제 설교문을 올리시고 제가 그 설교문에 대하여 평가를 하는 시간도 될 테니까 구체적인 안을 제가 공지사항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금번 학기 인터넷으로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고 영상으로 만날 수밖에 없다고 해도 우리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도 드리겠고 문자도 제가 올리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공지를 한번 제가 이렇게 강의 시작 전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좀 제가 다루려고 하는 주제는 성경적 예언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좀 논의하고 그에 따른 설교적 예제들을 다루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지도 선생님이 쓴 이제 아티클을 중심으로 그 책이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내용들이 사실은 서점에 가면 이렇게 강의 교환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구입을 여러분이 각자 하셔야만 합니다. 서점에 연락을 해서 그것도 돼 있는지 제가 잘 점검을 할 수가 없네요. 어쨌든 그래서 그 성경 예언의 본질이 무언가 하는 문제들을 좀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과 다소 중복이 되는 대목도 있지만 첨가되는 부분이 있고 제가 그 부분들을 좀 가지고 좀 설교적 예제들을 좀 논의하는 것으로 설교 이렇게 수업을 구성해 가려고 합니다. 성경적 예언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할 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로 온 그리고 하나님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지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말씀을 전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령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요. 하나님을 대변하도록 그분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사사로운 말로 자신의 주장들을 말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늘 선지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입술이 말하기를 이라는 선언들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께로 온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요. 또 동시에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하나님에게서 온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 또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나 구원, 혹은 하나님의 나라, 심판과 구원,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나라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모스 4장 12절에, 아모스 4장 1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하고 선포했는데 그것이 바로 예언의 본질이다. 첫 번째 중요한 본질이 바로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예언서의 가장 뚜렷한 본질은 하나님 중심적 메시지. 모든 성경이 그러겠습니다만 특별히 예언서는 하나님 중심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설교자들에게 주는 함의가 굉장히 중요한 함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설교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하나님에게 있어야 되고, 하나님 중심적 메시지를 선지자들의 후예들이라면 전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이야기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예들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둘째 시간인가요? 다니엘이 뜻을 정한 이야기. 그러나 다니엘이 뜻을 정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을 정하셨다라고 하는 매우 좀 도발적인, 좀 어떤 의미에서 좀 파격적인 메시지를 전했죠. 왜 그런 본문에는 하나님의 뜻이 정해졌다 이런 구절이 없지만 다니엘 1장이죠. 왜 제가 이런 것들을 갖다 붙이는 고하니 결국 예언의 말씀이 뭐라고요? 하나님에 관한, 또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에 관한 메시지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논의를 했지요. 앞으로도 차차 이런 논의들에 대해서는 더 깊이 이야기를 좀 나눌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언의 본질은 지난번에도 강조를 했습니다만은 현재를 위한 메시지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 예언의 두 번째 표지는 그 예언이 선지자들에 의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졌다 라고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예언서 혹은 예언이라고 하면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미래에 올 어떤 일에 대한 예고 혹은 선언이라고 자꾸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자꾸 예언서를 가지고 혹은 예언과 관련된 본문들을 가지고 자꾸 미래를 향한 청사진, 미래의 청사진들을 제시하려고 드는데요. 그것은 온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마치 일기를 예보하듯 그렇게 예보하는 것, 시장 경제 앞으로 우리의 이제 주식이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거 예견하는 것, 우리 사회의 성경의 예언에, 우리 사회에는 성경의 예언에 조각 그림 맞추기 하듯 접근하는 여러 가지 조각들을 제자리에 찾아 맞추게 되면 미래의 사건들을 예견할 수 있다는 식으로 보는 그런 종교적인 예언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메시지를 예언서를 통해 전하려고 하는 것은 잘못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예언서가요, 현재를 위한 메시지인 것은 시기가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때 선지자들은 어떤 시대를 살고 있었고 어떤 상황 속에서 메시지를 전하는가, 이런 것들을 분명히 명기하고 있어요. 그 시대를 위한 메시지. 자, 예를 들어서 유다왕 웃시야가 죽던 해, 웃시야가 죽던 해, 웃시야 왕이 죽던 해 내가 본즉 웃시야가 죽던 해에 예언자로 소명을 받았죠. 이사야죠. 그런 이사야의 이야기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말이 되겠습니다. 아모스 1장 1절 같은 데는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의 왕 여호보람 시대의 어떤 이야기로 그 시대를 한정하고 있다. 그래서 바로 그 시대와 관련된 메시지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역사적인 폭로라고 하는 것인데, 역사적인 폭로라고 하는 것은 더욱이 예언들 자체는 주님의 관심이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그때 거기에 있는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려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선지자들은 우선적으로 그 시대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어떤 자리에 있었는지 하는 것들을 여실히 폭로하고, 예를 들어서 선지자들은 주로 우상숭배나 부패와 신앙심이 있는 듯하는 허식 같은, 허례허식 같은 것들, 그런 불의들을 들춰내는, 그래서 철저한 폭로를 통한 변화를 꿈꾸는 이런 설교들을 했고 그런 선포들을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점 때문에 결국 선지서는 역사적인 해석, 그 역사적 정황들을 잘 파악하는 역사적인 해석이 필요하다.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두 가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았죠. 이 선지서가 하나님께로 온 하나님의 메시지이고 현재를 위한 것이다.
그러나 또 미래가 그럼 없습니까? 미래가 있죠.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죠. 예언이니까 예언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래에 대한 메시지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의 그와 같은 미래와는 조금 차원이 다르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미래의 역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성경의 예언이라고 하는 게 일기예보식의 역사 기록이 결코 아닙니다. 역사가들이 기술하듯 그렇게 완전한 그림을 미래에 대해서 제공하지 않아요. 그 원인과 결과, 그 사건들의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 말하고 있지도 않아요. 뿐만 아니라 나중에도 이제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예언의 성취도요, 그저 그 먼 미래에 일어날 그리스도의 뭐 재림 때, 재림 직전에 일어날 이런 이야기들의 초점이 있기보다는 그 가까운 미래들을 통해서 펼쳐지게 될 상황들을 이야기하고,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시대 시대마다 펼쳐지게 될 이야기들에 대하여 관심을 더 기울이고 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가까운 미래, 그들의 현재의 자리 속에서 이루어졌던 일들, 이런 일들이 무엇인가, 이루어지게 될 일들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궁극적인 미래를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했습니다마는 이러한 미래는 그 시대의 반응을 촉구하기 위한 미래, 그 시대 사람들의 반응을 위한 미래죠. 그래서 그 미래가 미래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현재를 위한 미래, 현재를 위한 미래, 현재를 위한 미래예요. 그래서 그 미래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 미래가 현재를 다시 조절하게 하는, 현재를 크게 말하면 회개케 하든지 격려케 하는 그런 미래로 쓰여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따가 제가 좀 강조하려는 것이 그 회개에 대한 이야기예요. 뿐만 아니라 조건적 선언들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래의 이야기가 예를 들어 신박한, 아니, 심판의 임박성, 심판의 임박성 같은 것들을 주장을 하는데, 그것들이 조건적인가 무조건적인가 라고 하는 논의인데요. 많은 학자들 중에 심판의 선언은 무조건적인 것이다. 하나님이 한번 심판하시겠다고 하면 그것이 변개된다는 건 말도 되지 않는다. 확정된 운명에 대하여 선포하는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리에 있었고 있었다는 것을 확증하려고 하는 것이고, 자, 너희들은 벌받아 마땅해, 이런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것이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고 제 지도교수였던 그레다누스 역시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거죠. 조건적 선언이다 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을 말하는 것인데 이루어지는 조건은 패역함과 만날 때예요. 그러면 그 심판에 대한 선언은, 맹렬한 선언은 위에서 말한 것처럼 반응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돌이킬 수 있다면 하나님은 심판을 비껴가도록 하시거나 심판을 지연하시거나 심판이 없는 회복을 허락하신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역사, 그렇게 마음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예언서는 담아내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변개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헤셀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그의 책 선지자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것이 히브리 신앙의 불가사의한 역설이다. 모든 면에서 지혜로우시고 전능하신 분께서는 자신이 선포하신 말씀을 바꾸실 수도 있다. 그리고 인간은 그분의 계획을 일부 변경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 참 굉장히 도발적인 이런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생각했던 여지껏의 생각을 좀 깨트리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그분이 선포하신 말씀을 바꿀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또 인간은 그분의 계획을 변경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어요. 그 힘이 무엇을 통한 힘일까요? 어떤 것을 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실까요? 회개예요, 회개. 그러니까 심판의 메시지가 맹렬하다는 것은 회개를 향한 하나님의 선포와도 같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가슴이 그 안에서 읽혀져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언의 내용만큼 중요한 게 목적이에요. 물론 내용과 목적이요, 여러분 같이 갈 때도 있어요. 내용과 목적이 하나일 때도 있어요. 어떤 내용이 그 어떤 목적과 같이 갈 때도 있지만 목적과 전혀 다를 때가 있어요. 제가 계시록을 많이 이제 강의를 했지요. 여러분, 계시록의 내용은 심판의 내용들이 가득해요. 그러나 목적은 뭐예요? 목적은 회개와 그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들이 이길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개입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심판을 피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강조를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은 심판이지만 목적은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메시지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이 예언서도 바로 그러한 목적들이, 그러니까 예언서에서 말하는 미래가 호기심의 미래가 아니고요. 백성들을 그 미래를 통해서 어떤 목적을 갖냐 하면 지도하고 격려하고 그들을 또 다른 하나님의 궤도 쪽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일들을 위해서 심판을 선언하고 있고 그 목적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번째로는요, 예언서의 본질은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메시지. 그 나라는 전 우주적인 나라가 될 것이고, 그러나 그 나라는 과거와의 연속성, 그동안 펼쳐졌던 하나님의 역사들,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출애굽의 역사로 설명한다거나 새로운 다윗으로 이야기한다거나 새 언약으로 이야기함으로써 과거의 언약을 계승하는 새 언약, 이런 방식으로 과거와의 연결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고요. 초점은요, 장차 오실 왕에게 있고, 그래서 예언서가 주로 어디에 수렴되냐 하면 예언서의 메시지는 미래로 나아간다고 할 때 예언서는 하나님의 나라로 수렴이 되는 것이지 우리 개개인의 운명을 맞추는 그런 방식으로 수렴되거나 엮어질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싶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그리고 그 성취는 점진적인 성취를 통해서 이렇게 예언이 시대 속에 조금 더 먼 시대, 궁극적 시대에 이렇게 점진적으로 성취되어지는 모습들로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가 제가 오늘 수업에서 강조하고자 했던 예언의 본질에 관한 이야기가.